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또 남유다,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왕들이 계속 바뀌는 그런 내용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참 오늘 본문을 보면 정신없이 계속 바뀝니다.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 그런데 베가가 반역을 하고요. 또 호세아가 또 반역을 합니다. 왕으로서 이름은 기록되고 역사에 남지만 또 인간 왕으로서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했는가, 그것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왕들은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없을 정도로 가득히 욕심이 가득했고 또 그것을 쫓아갔습니다. 왕으로 기록되긴 하겠지만 그 삶의 기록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브가히야, 베가 또 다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다. 이십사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니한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욕심에 기반한 왕이었죠. 그래서 역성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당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십오 절에도 보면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에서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더라. 왕을 죽이고 또 자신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또 역시 똑같이 당합니다. 삼십 절에 가서 보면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이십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호세아가 또 반역하고 죽이고 대신 왕이 됩니다. 음, 이런 이스라엘의 왕들의 악한 모습 또 똑같이 당하는 모습 보면서 음, 평가가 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음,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가 중요하다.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어, 어떻게든 그 욕심으로 살려는 그 모습은 어, 다 결과가 이와 같고요. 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어, 정말로 평가하신 분, 세상의 평가가 아니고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고 어, 내 자신의 평가가 아니고 하나님의 평가죠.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참 혼란한 시기를 겪고 있을 때 그래도 유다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 요담의 통치가 나옵니다. 요담.
웃시야의 아들 요담. 삼십이 절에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요담에 대한 평가는 무엇인가? 요담에 대한 평가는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정직히 행하였어요. 그런데 정직히 행하였으나 하고 왕들에 대한, 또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았던 왕들에 대한 좀 한계의 문구들이 이렇게 늘 나오죠. 삼십오 절에 보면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정직한 모습, 그러나 요담 왕이 가진 한계, 그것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했고요. 또 여호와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것은 산당, 이방 숭배가 있었던 곳인데요. 그곳에서 분향하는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향해서 나아가기가 참 쉬운데 이 산당까지 제거하는 데는 이르지 못했죠. 요시야 왕 때 그것이 이제 비로소 제거가 됩니다. 요시야 왕을 기준으로 성경이 기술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담에 대한 평가, 잘하긴 했지만 좀 아쉽다, 한계가 있다라는 평가죠. 물론 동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으니까 거기는 뭐 정신이 없어요. 욕심에 쫓아다니면서 해야 하고 그렇다고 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역시 똑같이 멸망하고. 그런데 요담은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모습. 오늘 성경을 전체적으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좀 적용할 때 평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평가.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 사람의 평가. 그래서 역사에 참 좋게 기술되는 거. 물론 그런 것도 좋죠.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언제고 하나님 품 안에 다시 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야 할 곳은 하나님 앞이죠. 사람들 앞이 아니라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가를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래서 이 요담의 한계를 보면서 그런 믿음이 있죠. 하나님 내게 주신 삶, 한 번이죠. 언제 하나님 부르실지 모르지만 내게 주신 삶입니다. 그 삶을 내가 하나님과 더불어 꾸려나갈 때 하나님 앞에 좋은 평가, 칭찬, 잘했다. 너가 참 착하고 충성된 삶을 살았구나 라고 하나님 평가해 주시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누구나가 다 한 번이죠. 왕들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다 똑같이 나옵니다. 평가가 나오고 그 뒤에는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죽으니라, 어떤 형태로든 길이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건 스스로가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삶의 내실, 내용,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 그 깊이, 한계를 극복하고 어, 하나님 앞에 좋은 칭찬을 듣는 그 삶을 내가 꾸려나가는 것은, 그 깊이는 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정해가는 것이죠. 길이는 정해져 있지만 깊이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기왕에 섬기는 어, 신앙의 삶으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어, 인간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그렇게 내 삶을 꾸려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바울처럼 칭찬받는 그 삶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영광스러운가. 이 땅의 영광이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의 영광, 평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새 청소년들 시험 기간인가 봐요. 막 공부하고 다 평가잖아요. 세상의 평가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더 높은 것, 더 깊은 것, 더 주님 사모하는 것, 더 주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는 것. 요담은 조금 아쉬웠지만 우리는 하나님 주신 힘으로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신